자, 서정욱 변호사 모셨는데요. 여름철에 이 건강관리 서정욱 변호사 워낙 또 바쁘니까 이 저 개고기 이런 거 먹지 말고 이거 네.
예.
더 산삼.
아, 개고기는 원래 안 먹고 삼계탕을 좋아하죠.
아, 원래 <laughs> 아, 그 삼계탕. 어, 그것도 몸에 좋지만 이 에, 산삼 한 뿌리에 그 사포닌이 듬뿍 들어간 겁니다.
네, 네. 예.
재구매율이 백사십팔 퍼센트야. 이게 폭발적인 인기입니다. 한 병에 삼천 원대인데, 아, 이거 엄청납니다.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이 예, 다르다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건강입니다. 건강. 자, 이재명 재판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아직 이 건, 아, 정신적으로 좀 건강하게 해줘야지.
야.
이거 산삼 아무리 먹으면 뭐해, 이거.
<laughs> 지금, 지금요.
예? 재판 이거.
이재명, 이제, 이재명이가요.
예.
지금 올해 여름이 엄청나게 덥잖아요.
예. 예, 더, 더운데 우리 좀 시원하게 해주나?
덥잖아요. 왜?
예, 재판으로.
근데 이재명이는 뭐, 지금 이게 엄청나게 추울 겁니다. 지금 떨고 있어요.
아, 이재명 춥구나.
지금 다음 주부터요.
음.
바로 이제 그 재판이 본격화 되는데, 네 개가요.
음. 아.
거의 동시에 이루어지는데 두 개나 아마 선고될 거예요. 저 날짜별로.
어, 어. 두 개 재판 다음 주에 선고돼?
날짜별로 한번 보면요.
다, 다음 주부터.
아, 근데 그 본격 재개가 되는 거죠.
아, 본격. 어. 아.
이제 끝났으니까. 어, 대장동 재판이 다음 팔월 십이일부터 시작돼.
예.
팔월 십이일부터 일주일에 두 번씩 일주 대장동 재판이.
팔월 십이일부터. 음, 음, 음. 예.
그 다음에 팔월 이십칠일, 팔월이잖아. 이십칠일 날 그 유명한 신진우 부장이 쌍방울 대북송금이 시작.
예. 이게 중요해요. 예, 이거, 이거.
예, 팔월 이십칠일 날 쌍방울 대북송금 팔월 이십칠일.
신, 신진우 판사. 아유, 야, 이거 기대합니다. 이거 기대합니다. 예. 네.
그 다음에 구월 육일 연속이죠.
음. 예.
구월 육일 날 공직선거법이 종결해. 구형, 예, 구형, 종결.
종결입니다, 이건. 이건 종결. 선거법은 종결이야, 이거는.
종, 구월 육일 종결.
구월 육일 종결이에요.
선고는 이제 그 다음에 하겠지만 몇 주 뒤에 종결, 결심, 구형하고 뭐 최후 진술.
예. 음. 종결. 어, 그렇지.
구월 육일.
어.
그 다음에 구월 삼십일 위증교사도 종결.
어, 야,
그 구월 달이 두 개 종결.
구월 달에 두 개 재판 종결이네.
그럼 선고 시월 달 두 개 되겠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시월에는 가는 거야.
거기다가 이제 팔월 이십칠일 날 쌍방울 대북송금. 그 다음에 팔월 십이일부터 이제 대장동이 줄줄이 가면 뭐 재판이 일주일에 세네 개, 세네 번이니까.
그렇지. 음, 음. 그 대장동은 좀 길어진다 하더라도 워낙 합, 병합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이게 나머지는 기대 안 해. 어.
근데 이 재판만 있냐? 그게 아니야.
뭐가 또 있어?
소환이 있잖아. 쌍, 그 법인카드 조명인 씨.
아, 아, 소환 아직 안 했지, 그거.
소환했는데 이제 답변서를 냈어, 변호사가.
음.
뭐라고 냈냐?
예.
팔월 십팔일 전당대회 끝나고 가겠습니다. 이런 낸 거야.
이게 무슨 말.
이자들이 칠월 사일에 소환했거든.
응.
근데 또 팔월 십팔일 날 나온다 했잖아, 이후에.
음. 어, 어.
그럼 나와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그 팔월 달 이재명이가 대표돼봤자 뭐 상처뿐이지 뭐 하루 이틀 좋을지 몰라도 재판이 줄줄이 있잖아.
어. 그렇지.
팔월 십일이면 전당대회 전날 전이야.
어.
재판.
그렇지. 어.
팔월 십이일 부득이 팔월 십팔일 날 전당대회 이후 소환.
음.
그 다음에 재판이 구월 육일, 구월 삼십일, 팔월 이십칠일도 있잖아.
음, 야, 줄줄이 이거, 어, 어, 뭐 또 있어?
그러면 이게 이거만 있냐? 또 이제 그 성남지청에서 강백신 검사가 또 소환한대.
아, 강백신 검사.
정자동. 처리한대, 처리한대.
어. 야, 이게 이재명 벌벌 떨 수밖에 없구나, 이제.
와, 지금 이제 뭐, 지금 이게 심각하게 재판이 진행되고 있고요.
저 겉으로만 저 폼 잡네. 음, 음, 음,
그 중에 그, 이제 두 개가 선고가 곧 임박할 거 아닙니까?
예,
이 두 개가 이제 심각한 게요.
음,
제가 이제 그 통계를 하나 빼왔어요.
예.
위증교사.
위증교사.
이게 형량은 제일 높게 나올 거야.
음, 음,
위증교사 있잖아. 김진성 씨 상대로 구월 삼십일에 종결한다는 위증교사에 제가 옛날에 방송에 소개할 때는 그때는 이제 옛날 통계를 보고 오십 퍼센트가 징역형, 오십 퍼센트가 벌금 논다 했잖아.
예, 예, 음, 음, 예, 예.
그때는.
통계가 달라졌습니까?
근데 최근에, 최근 몇 년에 선고된 걸 전수조사를 했대.
음, 예,
언론사에서. 뉴스원이, 통신사죠.
음, 음,
뉴스원이 대법원 판결을 다 입수해가 오 년간만 통계낸 거야.
음. 아, 최근 오 년 거.
최근에 오 년간에 위증하고 위증교사 냈더니 피고인 위증이나 위증교사 서른여덟 명이 처벌됐는데 그중에 스물아홉 명, 칠십육 점 삼 퍼센트가 징역,
몇 퍼센트야? 음. 어유, 압도적이네. 이건 거의 처형, 저, 저, 어,
칠십육 점 삼 퍼센트가 징역형이 나왔대.
오, 징역형 실형 받았다는 거네.
아니, 징역 실형과 집행유예 합쳐서 지, 집행유예 이상만 놓으면, 놓으면 이게 그 배지가 달라거든.
어, 그렇지. 아, 좋아요.
집행유예 이상만 놓으면 배지가 달아난다고.
칠십육 퍼센트.
예.
아,
실형은 삼십구 점 오, 열다섯 명.
음, 어, 어, 음,
사십 퍼센트가 실형, 구속. 그 다음에 열네 명이 집행유예, 삼십육 점 팔이 집행유예.
음,
그러니까 합치니까 칠십육 점 삼이 징역형이 놓은 거야.
에,
그 중에 딱 반반, 사십, 삼십구 점 오가 구속.
아, 아, 아,
삼십구 점 오가 구속.
음,
그 다음에 삼십육 점 팔이 집행유예.
음.
벌금 놓은 사람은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
어떻든 칠십육 퍼센트가 배지 떨어지는 퍼센트니까
때 떨어지는데 구속이 삼십구 점 오.
구십구, 어, 구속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네.
예.
아, 좋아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두 개 더 있어, 통계가.
응.
재밌는 게요. 위증보다 위, 위증 교사형이 다 높아.
<laughs> 이재명은 위증 교사잖아. 어?
왜냐, 위증은 부탁하는 놈이 뒤에서 주범들이 보통 이게 내세우잖아.
어, 어, 그렇지.
원래 위증이라는 게, 야, 돈 좀 주고 니가 거짓말 좀 해줘.
그렇지.
뒤에 배후 있는 놈이 더 나쁜 놈이지.
그렇지. 더 나쁜 놈이지.
정인이니까 그 혜택 보는 놈 있잖아.
그렇지. 어,
그 위증교사가 더 높대, 평균적으로.
그렇지. 아, 돈 없겠지. 그건 당연한 거야.
왜 이재명이가?
어, 음, 음, 예.
또 하나 재밌는 게 법조계 이거는 분석이야. 통계가 아니고 법조인들 변호사들끼리 만나면 이재명의 위증교사는 위증교사 역사상 가장 질이 안 좋대.
역사상.
야, 양형 기준표상.
아. 그러면 이건 뭐,
대법원의 양형 기준표상.
예, 이건, 어,
대법원의 양형 기준표에 보면 위증의 대가를 주거나, 대가 줬잖아.
어. 그렇지, 좋지.
그 다음에 자기 지휘감독을 받거나, 지휘감독 받잖아.
근데 당연하지.
백현동사.
음.
그 다음에 재판에 영향을 준 경우.
영향 줬잖아.
당연히 줬지.
어.
그 다음에 반성이 없는 경우.
반성 안 하잖아, 지금.
그러니까 어디 하나 가볍게 깎아줄 게 없대.
반성 같은 소리 하고. 이건 구속이네, 이거는 그러면.
사십 퍼센트가 구속인데 가장 높은 지리한 존이 이거는 그냥 구속이지.
아, 이거 무슨 가장 높은, 이거 구속이지. 구속이지.
이제까지 사십, 그 통계를 냈더니 제일 많이 놓은 게 일 년 육 개월이 나왔대.
음. 음.
구속. 근데 이재명은 제가 보기에 제일 높잖아.
음.
저는 뭐 그럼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실형이 이게 기존의 판례의 평균이다.
음. 따르면은 평균이다. 아.
야, 그러니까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실형 나오는 게 통계적으로 딱 오 년치 통계 전수조사인 거야.
이거 뭐 구속. 음.
뉴, 뉴스원에서.
음. 아이, 그럼 뭐.
이재명이 춥지.
이재명 끝났네.
지금 이게 녹취록까지 나와 있는데 이건 무죄는 안 되고 녹취록에 보면 들은 걸 해줘.
아. 음. 음.
왜 이렇게 다 조작 나오거든.
아, 그렇지.
그게 위증이야 원래.
어.
모르는 걸 아는 척하는 게 위증이거든.
아, 야. 그, 저, 요 바로 직전에 서정욱 변호사가 분석한 그 김경수 바둑이 풀어준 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신의 한 수라고 그랬는데, 요런 것도 다 염두에 두고 미리 힘 빼기, 힘 빼기 타이밍이 힘 쫙 이재명을 쫙 여론을 힘 뺀 다음에 그냥 바로 치려고.
음. 근데 타이밍이 좋죠. 아, 타이밍이죠.
야, 몰아가는구나.
지금 이제 법, 법조계에서는 두 가지 분석이 있어요.
예?
하나는 이제 실형을 때리고 법정 구속 안 하는 거. 그게 월, 그거 하나.
음.
그 다음에 집행유예 하는 거.
음.
뭐 실형을 해가 법정 구속까지는 안 할 거야. 김동연이가 좌파기 때문에. 근데 김동연이는 그, 그건 기대할 수 없어.
아이고,
조국이도 안 했잖아.
아, 그래?
그러니까 실형을 때리고 금에도 대단한 거지.
어? 음. 음.
실형을 때리고 법정 구속 안 하는 거.
음.
그 다음에 집행유예인데 음. 기준상으로는 아까 사십 퍼센트가 실형이잖아.
음. 그렇지.
그러면 이재명이 범죄가 사십 퍼센트도 안 들어가느냐고.
아니, 근데 그거는 위증교사만으로 얘기하는 거잖아.
예, 예.
아, 지금.
예, 위증교사.
어, 위증교사만.
예, 이거는 위증교사 별도니까.
그, 그러니까, 그래.
근데 선거법은 백만 원 기준인데, 이거야말로 이게, 기, 요거는 이제, 요거는 선거법은 배소연하고 김혜경하고 비교해야 돼.
어. 그 금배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음. 음.
배소연이 있잖아.
예.
배소연이가 이제 그 십만 사천으로 선거법이잖아.
예.
그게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이야.
십만 사천 원으로.
예, 징역이 높다니까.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재명은요.
그래.
아이고, 이건.
김혜경이도 그냥 밥만 먹는데 십만 사천인가 삼백만 원 구형했거든.
그렇지. 삼백만 원이 빠지 떨어지니까 의원이었다며.
아, 백만 원만 되면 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이게 한승진 부장판사가 아무리 우리법 연구했는데 그래도 이게 낯갈리게 팔십만 원 때리면 맞아 죽습니다.
아예, 그래도 이건. 어, 어, 맞아 죽어. 우리나라에 못 살아.
팔십만 원 때리면
외국에 나가서도 맞아 죽어, 그건.
그럼요.
교포들이 세계 각국에 다 있어. 어.
근데 근데 자기 병은 누가 제일 잘 알아요?
음.
의사가 잘 알아요.
어.
자기 지은 죄는 누가 잘 아냐? 변호사가 잘 알아. 자기가 지은, 자기 몸의 병은 의사가 제일 잘 알지.
그렇지, 그렇지.
자기가 지은 죄는 변호사니까.
아프니까 자기, 어,
이재명이도 변호사는 맞잖아.
어, 그 지가, 지가 더 잘 알아.
실력이 있든 없든.
어.
그러니까 이재명, 이재명이 지금 이게 벌벌 떨죠.
벌벌 떠는 거야.
지금 심각합니다.
아,
거기에 지금 신진우 부장한테 가 또 이게 어떡할 거야? 대북송금.
예.
골치 아프잖아.
대북송금 신진우 한 부장한테 제대로 걸렸어요.
와, 이것도 이게, 이게 아마 신속 재판한데, 신속 재판 하겠대.
어이고,
이제 뭐, 정의 많이 받아주겠어?
아, 어,
거의 끝내고 하려고 하겠지. 지금 이재명으로서는 뭐 상당하고 거기에 수사 압박은 아직 남아있고, 지금 심각한 상황이다.
음, 아, 음, 그러네요.
재판이. 이렇게 보면 돼요.
아, 이재명이 겉으로 웃는 거에 지금, 아, 이게 지금 벌벌 떠는구나.
네.
이제 코너로 몰리고 있습니다.
지금요.
음, 정리해 주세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이재명 입장은 또 이제 그 좀 이따 다루지만 변호인이 또 없어요.
음, 음. 왜, 있잖아.
오른팔 왼팔이 양부남이하고 박균택이거든.
어,
그 사람들이 고검장 출신이잖아.
음,
박균택이하고 양부남이.
음,
근데 양부남이는 영장이 두 번이나 지금 청구되고 검찰에 소환해서 대구에 도박업체 있잖아.
음, 어,
이걸 이렇게 거액을 받고 무마해주는 의혹으로 음.
어,
경찰에서 영장 두 번 청구했다니까.
음, 음,
지금 며칠 전에 검찰에서 형사 일부 있잖아요.
음.
음. 우리 중앙지검에 양부남이 날라갔고 박균택이는 배지가 달아나 생겨서 검찰에서 그 지역 언론사 기사를 갖다가 자기 사무실에 앉혀놓고 계속 상대를 비방하는 거라고 자기 거 요거로 됐잖아.
자, 그건 또 이, 이따가 정리해 주시고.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어.
음. 그러면 이게 변호사가 둘이가 날라가 버렸어. 오른팔 왼팔이.
아,
나머지도 이게 돈을 못 주니까 지금 이재명으로서는 이게 방패가 거의 없는 상태에서 재판은 줄줄이 음.
음, 음,
이루어지고 있고 거기다가 수사는 이제 또 수원지검에서 법카, 성남지청의 강배신 검사가 정자동 판결 터놓대.
음, 음. 오,
이러니까 이게 정신을 못 차려.
오케이,
변호사는 없고 재판을 막 줄줄이 내보내고 이런 게 위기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휘청할 겁니다.
오케이. 야, 예,
일 심이지만 왜? 사람이 일 심의 판결을 막상 받아보면 정신이 번쩍 들어.
음,
야, 벌금 칠백만 원 이러면 이게 이게 이제 감이 안 오거든. 처음에 백만 원 이상 우리 했잖아.
어, 어.
벌금 칠백 놓으면 민주당도 발칵 뒤집어지지.
다리 후들후들 떨리겠네, 지금.
아, 당사가 날아가는데.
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럼요. 따라서 이제 이거 아마 가장 구월, 시월이 이재명한테는 이게 가장 추운.
아, 잔인한 가을이, 가을을 맞이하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잔인한 초가을 맞이합니다.
가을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한번 지켜보시죠.
야, 기대해 봅니다.
예.
네. 끝내주세요, 이번에.
예.
네.